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상구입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에서 오늘 오전 열 시 삼십삼 분경에 윤석열 대통령을 한남동 관저에서 체포했습니다. 현재 공수처는 윤 대통령을 정부 과천청사로 이송해 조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서 경찰과 경호처 간 물리적 충돌은 없었다고 공수처는 밝혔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윤 대통령이 공수처에 체포되기 직전 대국민 메시지가 담긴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영상에서 공수처와 경찰의 영장 집행은 불법적이라면서도 유혈 사태를 피하기 위해 출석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윤 대통령 계엄령 선포 관련 국정조사에 출석해 윤 대통령의 영상 메시지에 대해 모든 국민은 헌법과 법률을 따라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계엄 선포에 대해서는 국무회의 심의를 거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코스피가 오늘 개장과 동시에 이천오백십 선을 회복하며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날 대비 사 점 일이 퍼센트포인트 오른 칠백이십이 점 일육에 시작해 하락 전환했습니다. 어제 북한이 동해상으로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데 대응해 오늘 한미일 삼 국 공중훈련이 실시됐습니다. 국방부는 해당 훈련에 미 공군 B 일비 폭격기를 비롯해 한국 공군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와 일본 에프 투 전투기 등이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세상에 대한 답답함, 개선의 의지가 반드시 사회의 발전으로 이어지지는 못하죠. 고작 나 하나 변화시킨다고 뭐가 달라질까 하는 무력감을 느끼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내가 사는 세계의 중심인 내가 바뀌는 것만으로 어쩌면 나를 중심으로 하는 이 세상의 변화를 위한 첫 걸음이 시작되는 걸지도 모르지 않을까요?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상구였습니다.